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구마 마탕 만들 거예요. 그 전에 사과 마탕 만들었거든요. 여기다 파슬리 넣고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그리고 준비물 소개하겠습니다. 일단 고구마 준비해주세요. 고구마는 이거를 어, 잘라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고구마 신청 들어오면 고구마 이거 만들기 하겠습니다. 준비물 소개할게요. 일단 고구마와 파슬리 표현제 생략해도 됩니다. 그리고 레진 두 개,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리고 섞을 것, 섞을 곳, 그리고 색깔은 노란색 준비해주세요. 노란색, 꿀색? 음. <laughs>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들은 제가 나중에 올려줄게, 아, 올릴게요. 이거는 망고 토핑, 이거는 나뭇잎 토핑, 이거는 옥수수 토핑, 옥수수 토핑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추가 준비만 말하겠습니다. 좋아, 어디까지 했지? 응. 잠시만요. 접시를 준비해주세요. 파슬리 토핑을 위에 뿌리는 게 아니라, 이것처럼 뿌리는 게 아니라 같이 섞어줄 거예요. 아이고, 계속 그러냐. 일단 이 레진을 부어주세요. 어차피 저 많이 제가 이 정도 해도 많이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좀 적게 하려고요. 주제가 경화제를 굳게 하는, 아, 경화제가 주제를 굳게 하는 거. 둘이 섞으면 돼요. 근데 제가 신기한 일이 있는데, 제가 이렇게 놔뒀거든요, 옛날에. 근데 이게 그냥 그대로 굳어버렸어요. 위에가 그냥 그대로 굳어버렸어요. 깜짝 놀라가지고 빼느라 고생했는데, 근데 레진이 반, 반도 안 되는 양이 남아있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노란색, 아, 이거 추가 준비물입니다. 죄송합니다. 노란색 물감을 해주시는데 좀 많이 했네요. 연하게 하셔야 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고구마 토핑을 뿌려주세요. 레진 속에 넣어주세요. <clears throat> 파슬리 토핑 많이 필요해요. 레진 묻었다. 핀셋으로 할게요.
파슬리 토핑이 같이 섞을 거라 많이 필요해요. 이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같이 섞어주세요. 꿀 색깔이 되게 진해가지고 좀 이상하네요. 이제 이거를 어이구 담아주세요. 안 보이죠? 근데 지금 촬영에서는 꿀 색깔이 되게 진해 보이는데 그, 그렇게 진하진 않으니까 진해도 그렇게 진하진 않아요. 제가 꿀 색깔이 너무 진하게 해서 너무 이상해요. 약탄 것 같아요. 침 뱉어놓은 것 같아요. 너무 이상하네. 빼고 다시 만들어야지. 일단 다시 만들면 시간이 많이 가니까 이렇게 해서 끝내겠습니다. 고구마 마탕 만들기였습니다. 안녕.